아이고, 요즘 너무 힘들게 너무 바쁘게 살아가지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근황을 얘기해드릴까요? 한 달 동안 뭐하고 살았는지 근황을 얘기해보자면은, 그냥 제가 유월 달부터 원래는 군대 플러스 방송만 할 계획이었는데 범현이가 아파가지고 그냥 한 달 정도 월요일만 첼스 씨엘을 이렇게, 원래 첼스 해설을 월요일만 하기로 했어요. 자꾸 이제 주변에서 압박이 압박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캐스터님부터 피디님이나 뭐 다들 같이 계속 하자고 범현이 와도 계속 압박을 주셔, 주셔가지고 월요일, 월요일도 맨날 챌린저스 리그를 나갑니다. 어제는, 어제는 촬영 때문에 범현이가 했고, 범현이가 월요일 날마다 병원을 이 주 주기로 가야 돼서 제가 월요일 날마다 맡기로 했습니다. 엘씨케이에서요? 일단 제가 분석 데스크를 스프링 때 하면서부터 계속 말했어요. 아, 말하는 거 내 직업 아니다. 아, 내 직업 아닌 것 같은데, 내 직업 아닌 것 같은데 했거든요. 그런데 동진 캐스터님이 계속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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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고, 제가 또 범현이가 아파가지고 계속 제가 나갔잖아요. 분대도 내가 계속하고 월요일도 씨엘을 하다 보니까 말을 맨날 하니까 이게 사람인지라 말이 늘더라고. 저도 사람이더라고요. 말이 늘었어요. 주변에서 말을 갑자기 잘한다고 말을 계속 해주세요. 그냥 말을 잘한다고 갑자기 막 잘해준다. 나는 그냥 빈말인 줄 알았어. 많이 하다 보니까 아, 그냥 조금 늘었겠지 했는데 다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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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니까 좀 는 것 같더라고. 근데 이 사람의 개인 고유 특성이랄까? 말 더듬는 거랑 혀 짧은 이 발음? 이거는 군대 갔다 와야 고칠 것 같아요. 되게 바쁜 생활을 했는데 LCK 일 라운드는 수, 목, 금, 토, 일 하는 거 알, 알죠? 그래서 수, 목, 금, 토, 일을 나랑 빛돌형 매일 풀 출근하는 게 너무 힘든 거야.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범현이한테 언제 났냐 언제 났냐 언제 났냐 계속 했는데, 얘가 아, 검사 받아봐야 된다 검사 받아봐야 된다 검사 결과 나와봐야 된다 하는데, 나와도 입원해야 되고 나와도 입원해야 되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삼 주차 때부터인가 작가님들도 우리가 너무 피곤해하는 거 알겠다 싶어가지고 그 뉴클리어님을 불렀어요. 뉴클리어님을 불러가지고 좀 이렇게 나눠가면서 하다가 이제 수요일이 사라졌죠. 이제 이 라운드는 목, 금, 토일만 해요. 수요일 없이. 그래서 저는 이 일만 나가면 되고, 그리고 도중중 촬영이랑 미팅 이거를 되게 많이 했어요. 미팅을 코치님 만나고 팀 만나고 스폰서라고 하긴 좀 뭐하고 좀 아무튼 그런 좀 사람을 많이 만났어요. 사람 미, 이 일적으로 일적으로 사람을 만났어요. 월요일, 수, 목, 금, 토, 일 하잖아요. 근데 화요일밖에 없어. 근데 내가 화요일날 강의를 들어요. 아, 맞아. 화요일 강의. 그 경호랑 바트 투신이 듣는 거 있죠. 학점 은행제 학교. 그거 저도 하는데 군대를 미루려면은 예, 그거를 해야 되더라고. 화요일 강의 끝나면 미팅하고 월요일은 출근하면 집 와서 씻고 하면은 다 열두 시, 한 시예요. 출근, 퇴근, 집 와서 씻고 뭔가 컴퓨터 앞이나 밥 먹고 앉으면 열두 시 삼십 분, 새벽 한 시 막 이래요. 그래서 도저히 방송을 킬 수가 없, 없는 거예요. 나 그래서 클템 형님 개 존경해요. 진짜. 이게 가장의 무게인가 싶, 싶기도 하고, 출근, 퇴근, 집 가서 씻으시고 바로 방송하시는 게 와, 대단합니다 진짜. 그리고 엘씨케이도 클템 형이 횟수가 좀 많은 걸로 알거든요. 아, 근데 진짜 그냥 체력이 장난 아니야. 미쳤다니까요. 어떻게 사람이 그러지? 클템 형님은 유튜브 촬영, 뭐 다른데 협찬 오면은 그런 것도 하고, 방송에 엘씨케이에 다른 뭐 대학 대회 있으면 그런 데 가고 막 초청으로. 미쳤습니다. 씨케이도 하고 심지어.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거의 못 쉬었어요. 거의 리얼. 근데 뉴클님 오고 하루 이틀 정도씩 쉬고, 근데 이때 또 방송할 수 없는 게 어차피 내가 또 방송을 하면은 또 휴방이 막 한 사 일, 오 일, 일주일 동안 쉬었다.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방송을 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뭐 친구들한테, 친구한테도 많이 물어봤지. 아, 이럴 거면 그냥 방송 키지 말고 그냥 쉴까? 어차피 쉬는 날 하루 이틀밖에 없는데? 그래, 그냥 쉬고 나중에 좀 이 라운드 되면 널널해지니까 그때 키래요. 나도 그게 맞는 것 같아서 이 라운드 때 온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아, 진짜 이번 연도 제일 열심히 살았어. <coughs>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이 한 달? 한 달 반 사이를 너무 열심히 살았어. 내가 이러려고 은퇴한 게 아닌데. 진짜 내가 이러려고 은퇴를 한 게 아니, 아닌데.